안녕하세요, 친구들. 혜니의 동화나라. 오늘은 헬메 하이네가 짓고 김서정님이 옮긴 세 친구의 모험을 읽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친구들끼리 모험을 떠나본 적 있나요? 오늘의 주인공들은 일상을 떠나서 넓고 큰 세상으로 모험을 떠나기로 했다는데요. 과연 어떤 모험을 떠났는지 이야기 속으로 슝! 함께 들어가 보아요. 세 친구의 모험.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날이었어요. 암탉들은 열심히 일을 했어요. 알을 수백 개 낳아야 했지요. 수탉 프란츠는 알을 낳을 수 없었어요. 돼지들은 끊임없이 먹기만 했어요. 밥을 다 먹고 접시까지 싹싹 핥고 나면 다시 부엌문 앞에서 줄을 서는 거예요. 통통한 발데마르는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숫고양이 카터는 쥐덫을 만들었어요. 그러느라고 쥐를 쫓아 외양간이나 헛간을 뛰어다닐 시간이 없었지요. 그래서 생쥐 조니는 몹시 심심했어요. 농부 아저씨는 밭에 거름을 줘야 했어요. 그래서 탈탈탈 트랙터를 몰고 나갔지요. 너무나 시끄럽고 냄새도 지독했어요. 세 친구는 넓고 큰 세상으로 나가서 모험을 하기로 했어요. 밭을 벗어나자마자 첫 번째 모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세 친구는 잡혀가서 노예가 될 뻔했던 거위공주님과 동생들을 구해주었어요. 그러고는 곧장 휴고도 구해주었어요. 밀러 아줌마네 막내 아들 휴고가 길을 살짝 잘못 들었거든요. 날씨야 어떻든 모험거리는 얼마든지 있어요. 점심때쯤 생쥐 조니가 병 편지를 발견했어요. 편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죠.
보물상자, 섬, 붉은 바다.
세 친구는 입을 모아 말했어요.
그리로 가자.
오후가 되어서 보물섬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보물을 파내기도 전에 해적들이 무시무시한 상어를 데리고 쫓아오는 거예요. 세 친구는 죽을 힘을 다해 달아났어요. 야자나무 그늘 아래에서 숨을 좀 돌리려는데 식인종이 살금살금 다가와 자전거를 낚아채는 거예요. 식인종은 세 친구를 잡아 끓는 솥에 넣으려고 했어요.
식인종은 사막까지 따라오더니 지쳐 쓰러졌어요. 자전거 바퀴는 바람도 다 빠져버렸죠. 조니와 프란츠와 발데마르는 기운도 없고 배도 고파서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세 친구가 책에서 만난 적이 있는 코끼리 점보가 급행으로 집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안 그랬으면 저녁밥 시간을 놓칠 뻔했답니다. 잠자기 전에 세 친구는 그날 하루 겪은 모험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공주들이랑 해적들이랑 사막이랑 눈보라랑 파묻힌 보물이랑 식인종에 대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또, 아, 이 이야기는 내일 해줄게요. 진짜 모험가들은 날마다 모험을 하는 법이니까요. 오늘의 책, 세 친구의 모험 어땠나요, 친구들? 세 친구들이 무사히 집에 돌아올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그쵸? 오늘은 내가 만약 모험을 떠난다면 어떤 모험을 떠나고 싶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 또 가보고 싶은 모험지에 대해서 그림도 그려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오늘도 혜니의 동화나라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그럼 금요일에 또 보아요. 친구들 안녕!